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츠대전 뉴스입니다. 올해 추진돼 많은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죠. 중앙로 차 없는 거리가 성탄절을 맞아 더욱 특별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평일 야간 행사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원도심 활성화 사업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중앙로 차 없는 거리 행사가 12월 24일 올해 마지막으로 개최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 이날 걷고 보자 중앙로 차 없는 거리 행사는 오후 3시부터 밤 11시까지 옛 충남도청에서 대전역까지 중앙로에서 야간 행사로 운영되며 찾아가는 음악회, 웃어보자 행복 콘서트, 시민 노래자랑, 버닝로드 나이트쇼 등이 펼쳐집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라며 평일 첫 야간 행사로 개최되는 만큼 교통 혼잡이 예상됨에 따라 시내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행정자치부가 242개 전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2015년도 지방재정 분석 결과에서 대전시가 우수 지방자치단체로 선정됐습니다. 대전시가 12월 24일 은행동 스카이로드 중앙허브광장에서 원도심 활성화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은행동 상점가 문화관광형 시장 사업추진 선포식을 개최합니다. 이상으로 이츠대전 뉴스를 마칩니다.